안녕하십니까. 상속계획 전문 변호사 김진욱 변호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long-term care 계획의 중요성과 메디케이드 자격 요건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Medicaid Asset Protection Trust, 저는 그냥 간단하게 Medicaid Trust라고 부르겠습니다. 이 trust의 활용을 위한 전략, 그리고 Medicaid Estate Recovery를 대비한 전략 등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지난번에 말씀드린 countable asset, 메디케이드 신청을 하실 때 카운트가 되는 그런 asset들 어떻게 줄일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바로 Medicaid Asset Protection Trust, Medicaid Trust를 통한 방법이 메디케이드 자산을 줄이는 아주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Trust asset에 들어온 자산은 메디케이드 자산 한도에 포함되지 않으면서 가족 구성원을 위해서 잘 보존이 되었다가 향후 자녀들에게 안전하게 이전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trust를 통한 자산을 줄이는 방법은 비상 상황이 아닌 사전에 설계가 필요한 그런 도구입니다. 즉 계획이 필요한 그런 도구인데요. 왜 그럴까요? 바로 메디케이드에서 규정하고 있는 look-back period란 그런 규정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look-back 기간은 메디케이드 자격을 얻기 위해서 자산이나 돈을 증여했는지 여부를 판단하는 기간인데요. 이 해당 기간 동안 메디케이드는 본인의 재정 기록, 은행 거래 내역을 이제 검토를 하게 됩니다. Nursing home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오 년 동안의 look-back period 기간 동안에 아무런 그런 자산 이전 기록이 없어야 되는데요. 뉴욕 같은 경우는 특히 home care 같은 경우도 조심을 해야 됩니다. 지금 당장은 home care의 경우는 look-back 기간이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최근 계속해서 이 점 오 년을 적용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해왔고 언제 이 점 오 년이 적용이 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혹시 home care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은 Medicaid Trust로의 자산 이전은 보상이 없는 그런 증여로 간주가 되고요. 만약에 이 Medicaid Trust로 이전을 한 기간이 look-back period 기간 안에 이루어졌을 경우에는 어, 해당하는 기간 동안은 이제 페널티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난 오 년 중에서 만약에 사 년 전에 자산을 trust로 이전을 했다. 그러면은 사 년 동안은 괜찮지만 나머지 일 년이 결국 penalty period가 되는 것이고요. 그 일 년 동안에 대해서는 nursing home 비용을 지급해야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산을 보호하고 이러한 페널티를 피하려면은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데, nursing home을 가야 되는 그런 필요성이 있을 것 같다 그러면은 최소 오 년 전부터 계획을 하셔야 되고요. 그러한 계획을 세우는 데 있어서 취소 불가능한 신탁, 이런 Medicaid Trust를 통한 방법이나 아니면은 증여를 통해서 미리미리 자산을 줄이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Medicaid Trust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제 자산을 줄여줄 수 있는 그런 어, 효율적인 도구인데요. 좀 구체적으로 어떤 분들이 혜택을 받기에 적합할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신의 그런 primary residence가 가치가 백구만 불이 안 되면은 면제가 된다고 했는데요. 이렇게 자신의 그런 주거용 주택이 백구만 불을 넘는 분들 당연히 trust로 넘기셔갖고 미리 자격을 획득하실 수 있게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신의 주거용 주택이 설사 가치가 백구만 불이 안 된다 하더라도 사망 후에 자신의 그 집이 어, Medicaid Estate Recovery 프로그램에 그런 적용을 받지 않기 위, 위한 그런 분들도 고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디케이드 상속 회수 프로그램 조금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여기에 대해서는 다음 장표에서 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주거용 주택뿐 아니고 second house라든지 상업용 부동산, 또 증권계좌, 뭐 상당한 그런 금액의 자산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trust로 이전만 하실 수 있으면은 오 년 후에는 메디케이드 자격을 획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자산들은 trust로 이전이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아, 미리 전문가와 잘 상담하시는 것이 필요할 것이고요. 조금 생소할 수 있는 이 메디케이드 상속 회수 프로그램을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메디케이드는 혜택을 보신 분이 오십오 세 이후 받은 그런 어, 혜택에 해당하는 금액만큼은 나중에 본인의 probate 절차를 거치는 재산에서 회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probate asset이냐 non probate asset이냐 이 구분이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는데 이렇게 메디케이드 혜택을 볼 때도 중요합니다. 결국 자신의 타이틀로 된 자산, 곧 probate asset은 이렇게 메디케이드 상속 회수 프로그램의 대상이 되기 쉽고요. 반면 non probate asset, 즉 trust로 미리 넘겨놓으신 자산은 어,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특히나 이런 상속 회수 프로그램의 주요 대상은 아, 자신의 primary residence이기 때문에 집을 지키고 그리고 나중에 자녀로 잘 이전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미리미리 계획을 잘 해 놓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trust에 미리 이렇게 이전해 놓으신 자산은 메디케이드 상속 회수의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Medicaid Trust의 가장 큰 혜택은 look-back 기간이 지난 후에 메디케이드 자격을 취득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러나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바로 주거용 주택을 보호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그 trust로 자산을 이전한 grantor는 생존하는 동안 해당 주택을 그대로 사용하고 거주할 권리가 있습니다. Trust로 넘기셨다고 해서 지금 살고 있는 집에서 나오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심지어는 그 grantor는 해당 주택을 팔고 또 새로운 주택으로 사실 수도 있고 그 새로 구매하신 주택에서 그대로 사셔도 됩니다. 물론 새로 구입한 주택은 자신의 타이틀로 된 그런 자산은 아니고 당연히 Medicaid Trust 자산에 포함이 될 것이고요. 하지만 메디케이드 신청 자격에는 전혀 영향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이외에도 재산세 혜택도 있습니다. 해당 부동산이 만약에 그 시니어 감면을 받고 있다 그러면은 계속해서 받으실 수 있고요. 재향 군인 감면, 이러한 자격도 계속 유지가 됩니다. 혜택은 더 있습니다. 특히 이제 세제 관점에서 혜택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양도소득세 관점입니다. Grantor가 trust로 이전한 자산을 매도하는 경우 관련 법규에 따라 갖고 싱글인 경우 이십오만 불, 그리고 부부 공동인 경우에는 오십만 불까지 capital gain tax를 면제를 받을 수 있는데 여전히 적용이 됩니다. Trust에 그 살고 계신 집을 넘기시고 그 trust가 그 자산을 팔더라도 양도소득세 이외에 상속세의 그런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마 들어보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어, 상속을 하실 때는 자산의 그 가치가 step-up이 됩니다. Step-up in basis라고 하는데요. 원가 기준이 상향이 됩니다. 그래서 grantor가 사망하실 때 beneficiary들은 trust 자산을 시장가에 해당하는 그런 원가 기준으로 상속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그 beneficiary들이 해당 자산을 파실 때 그만큼 세제 혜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 부분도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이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grantor가 세법상 life income interest를 계속 보유해야 됩니다. 이 부분도 양소득세처럼 trust에 잘 반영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증여세 혜택도 있는데요. Grantor가 Special Power of Appointment라는 그 지명권을 보유를 해야 되고요. 이렇게 보유함으로써 trust로 자산을 넘기실 때 증여세 신고 의무를 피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Medicaid Trust는 이러한 다양한 세제 혜택을 부여를 하고 있는데요. Trust 자체 그 문서가 이런 조건들이 반영이 될 수 있게 규정이 되어 있어야 될 것입니다. 제 영상은 마쳤는데요. 마지막으로 미국의 건국 아버지라고 불리는 벤자민 프랭클린이 남긴 그런 명언을 같이 공유하고 마치고자 합니다. 이 세상에 죽음과 세금만큼 확실한 것은 없다. 그러나 제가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세금은 조금 노력하고 미리 계획하면은 어느 정도 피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죽는 것은 피하기 어렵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조금 불편하신 그런 현실인데요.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미리미리 계획을 잘 하셔갖고 본인이 이 세상을 떠나실 때 본인이 애써 그렇게 평생 동안 잘 일구어 놓으신 자산이 본인이 원하시는 방향대로 잘 될 수 있게 준비를 하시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제 영상은 예, 내용은 다 마쳤는데 마지막으로 저희 사무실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를 간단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이제 고객과의 관계를 중요시해서 제가 상속 계획을 준비한 다음에도 이 년마다 같이 정기적으로 만나서 같이 점검을 하고 혹시 자산이라든가 가족관계 등에서 좀 변동사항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필요할 때 이제 최신 상황에 맞게 문서를 업데이트를 해서 드립니다. 물론 결혼이라든가 이혼, 출산, 뭐 사업 매각 등 어떤 갑작스러운 그런 변동이 발생했을 때는 또 즉각적으로 같이 대응도 해드리고 자문도 해드리고요. 특히 저는 이제 씨피에이 그 시험도 합격을 했기 때문에 씨피에이 수준의 그런 세무 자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상속, 증여, 소득세 측면에서 매우 실질적인 전략을 제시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계신 분들이 한국에도 자산을 갖고 계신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자산에 대해서도 자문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역이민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에 대한 맞춤형 컨설팅도 제공을 해드리고요. 또 필요시에는 한국에서 살고 계신 그런 세무사나 변호사분들과 함께 조인트로 공동 서비스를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 영상 시리즈를 마치고자 하는데요. 제 영상 시리즈가 상속, 증여 등을 준비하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혹시 궁금하신 부분은 전화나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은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이 영상 시리즈를 마치겠습니다. 그동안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